2022년 6월 19일 최혜숙 원장님의 와보라는 호출을 받고 찾아간 수도암.
어쩔 수 없다. 내가 해야지. 어차피 내가
다치세요.
글쎄 이제 그런데
이걸 아침에 하라고 우리 땀 흘려가지고.
가방
여러 사람들이 차에 쌀을 싣고 있어서 무슨 일인지 원장님을 찾아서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네.
급하게 와보라 그래서 왔는데 지금 뭐 대단한 거 이게 뭐예요 지금?
네. 네. 아, 이게 뭐 대단하지.
네.
쌀이 700개, 저기 미역이 700개, 뭐 여러 가지 등등 아주 엄청나게 지금 가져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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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보니까 굉장히 큰 차인데 저게 한 4톤?
4톤이라고, 4톤이 4톤.
네네, 그 정도 차 같아요.
네.
근데 거기에 그렇게 말씀하신 그런 물건들을 잔뜩 싣고 어딜 가시는 거예요?
그렇죠. 양양.
양양이요?
양양. 그 산불도 나고 저 어려운 사람들이 많으니까 우리가 거기를 선택해 가지고 가는 거예요.
아, 네. 아, 양양에 산불 때문에 그 고생하신 뭐, 아, 어려우신 분들한테.
네. 그렇죠. 네, 어려우신 분들도 많고 하니까 거기서 받아줘서 거기 가는 거예요.
아, 네. 양양 분들이 상당히 좋아하시겠어요.
좋아하신대요. 지금 난리 났대 지금.
아, 네. 상당히 많은 물품을 전달하시는 것 같은데 이걸 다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아, 이 물건은 제일 먼저 사단법인 대한불교 선교종에 우리 스님들이 한 50명이 회원이에요.
아, 네.
우리 청소년 육성의 회원이신데 그분들이 다 십시일반으로 후원을 해줬고, 그 다음에는 우리 서대문구의 사단법인 청소년 육성의 부회장님들, 또 운영회원들, 그런 분들이 다 마음을 한 뜻으로 모아서 이렇게 거기를 가자 이래가지고 이렇게 됐고, 우리는 저기 5월 달에 우리가 청소년 육성에 장학금을 주는 달인데, 요번에는 그 돈으로 우리 산불 난데 어려운 분들이 계시니 거기 가서 우리가 위로해주고 우리 그분들을 만나서 이런 물건, 좋은 물건들을 전달하자. 잘 드시고 건강을 챙기게 해주자.
이런 마음으로 가고 있어요.
아, 그런 마음으로 다들 준비를 하셨구나. 양양 주민들한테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아, 희망을 갖고 지금은 어렵지만 나중에 그분들이 다 잘 되실 분이라고 생각하고 건강만 최고로 유지하면 되니까 건강하시고 날이면 날마다 좋은 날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우리나라 국민으로서 그냥 있을 수가 없어서 조금이라도 가지고 가서 위로해 주자 하는 마음으로 지금 가는 거예요.
지금 저녁이 다 됐잖아요. 지금 출발하는 건가요?
아니요, 내일 새벽 7시에.
아, 새벽 7시에.
네, 20날 7시에.
그러니까 미리
그러니까 미리 미리 실어 놓는 거예요.
미리 실어 놓으시는 거구나. 아, 내일 일찍 출발하기 위해서.
네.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세요?
아, 이분들은 <clears throat> 청소년 육성회 회원 회장님들, 분회장님들.
아, 청소년 육성회. 야, 우리 원장님께서 청소년 육성회 서대문지회 지회장님이시다 보니까, 아, 그래서 이제 육성회 회장님들이 쭉 나오셔서 도와주시는구나.
<clears throat> 지회장님. 네.
양양 화이팅 한번 하시고 여기 보시면서 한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양양 주민들 어렵다고 하시지 말고 건강하시고 앞으로 부자 될 줄 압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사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원장님, 저 내일 같이 갈 수 있을까요?
그럼요.
아, 네. 그럼 전 내일 아침에 또 한번 와서 원장님 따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그럼요. 가야지.
감사합니다.
원장님께 말씀드려 내일 양양으로 같이 동행하기로 했습니다.
네네. 청소년 육성회 서대문 지회의 부회장님들께서 합심해서 또 이렇게 물품을 후원하신 거라고 들었습니다. 네, 어떤 생각에 이 행사를 하시게 됐어요?
예, 저희 원장님께서 이 화마로 휩쓸고 간 양양이나 울진 이쪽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원장님께서 거기 한번 도우는 게 어떠느냐 그 의견을 내셔서 저희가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원장님 뜻대로 저희가 쌀과 미역과 김 다 해서 지금 양양 주민들을 도우러 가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야, 양양분들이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혹시 양양분들을 만나시면 어떤 말씀을 해주시고 싶으세요?
저희는 뭐 양양 분들만이 아니고 울진 분들 뭐 당 등등해서 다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데 이번엔 인연이 저희가 양양 분들하고 닿게 됐어요. 그래서 양양 분들에게는 정말 힘들고 어렵더라도 참고 견디셔서 더 앞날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양양 기다려라, 우리가 달려간다.
자, 이제 후원 물품을 싣고 양양으로 떠나볼까요? 다음 날 이른 아침 양양으로 갈 버스 앞에는 벌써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이제 좋은 동네 될 수 있도록 저도 똑같은 여러분 주민으로 돌아가서 함께 하겠습니다.
차에 올라보니 문석진 구청장님이 격려의 말씀을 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잘 다녀오세요. 네, 네. <laughs> 네.
아유, 구청장님 눈물 나요. 아유, 같이 가니까.
눈물 날 때 한번 그다음에 이제. <laughs> 제 며칠 남았어. 다음 주까지야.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뒤를 이어 김영호 국회의원도 잘 다녀오시라고
많은 이제 봉사를 하셨지만 오늘은 이제 기부를 다른 지역에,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이제 아마 활동을 하시기 때문에 지방으로 가시는 어디로 가시죠?
양양이요.
강원도 양양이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산불 피해도 있었던 곳이니까 아마 우리 최혜숙 원장님의 따뜻한 손길이 양양 우리 국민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가서 또 함께 봉사하시면서 우리 서대문에 강한 인상도 심어주시고요. 또 최혜숙 원장님의 봉사정신이 우리 전국 어디든지 잘 전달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최혜숙 원장님이랑 오늘 좋은 시간 되시는데 이제 먼 그 이동거리가 있으니까는요. 안전벨트는 꼭 잘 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잘 다녀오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영호 의원님, 우리 김영호 의원님 화이팅! 오케이.
이상헌 구청장 당선인도 잊지 않고
부장님,
그 담벼락 막
찾아오셨습니다.
옆에서 김성수인가?
끝나는 부분에서
그분 얘 많이 썼어.
그 자네 그 앞에 그 저
박경입니다. 안녕하세요.
항상 그게 서 있어.
아까 인사드렸는데 그래도 다 이렇게 <laughs> 늦게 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 갈게요.
그 뒤쪽에서. 그 뒤쪽에
그 위에도
정말 좋은 일 하러
그 안에가
박경희 부의장님과 시의원, 구의원들의
가시는데 같이 함께 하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요.
마켓.
건강하게 즐겁게 봉사활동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발걸음이 계속 이어지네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예. 예, 마지막으로 빠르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의원 당선인 문성호입니다.
받아야 되기 때문에.
예. 한수정구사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네.
자, 이제 격려사도 끝났고 준비된 마스크로 갈아쓰고 출발해 볼까요?
인생.
잘 다녀오시라는 분들의 인사를 뒤로하고 양양으로 출발해 봅니다. 어? 벌써 양양에 도착했네요. 양양군청의 복지정책과 과장님과 팀장님이 원장님을 만나오셨습니다.
여기 본부의 본부장님 오셨어요.
부군수님이 일정상 군수님 대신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계시네요. 양양 화이팅! 응원의 기념사진도 남겨봅니다.
생생 다 일러고
자리를 바꿔 대접해주신 시원한 음료로 더위와 피로를 달래보기도 하고요.
저는 제가 위에 받아. 회의실이 좀 좁고 오셔가지고 회의실 여기가
꼭 해주셔야 저희는 먹을 거라서
아니, 그렇죠.
한 거라서.
예, 그래서 바로 전달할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저기 그 과장님하고 뒤에서 아까도 했지만 읍면이 이제 아까 오신다 그래가지고 미리 기다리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빨리 배분을 해가지고 그분들도 일 있지 않고 해서 빨리 전달을 해가지고 이제 전달하려고 읍면에 저기 그 우리 복지 쪽에 팀장님들이랑 직원들 다 와가지고 바로 전달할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거는.
네.
그리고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그 뭐 언론사 계신다니까 이해를 좀 해주세요.
우리 과장님들 사회부장님은 지금 어려운 발경 하셨어요.
그거는.
네, 좋은 일을 하신다고 그러니까 바로 바쁘신 분이잖아요. 네, 근데도 불구하고 지금 오셨어요.
우리는 1년이 된 사람이 아니고 36년 동안을 전국적으로 다닌
예, 오래 하셨죠.
자, 우리 회장님 차 한잔
거예요.
그렇죠.
드시고 우리 차 한잔 과장님도 같이.
걱정하시는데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저기 직접 저기 전화를 한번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하시겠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멀리 와주시고.
또 우리 복지 전문 저기 과장님이셔가지고 복지직이세요. 그러니까 뭐 걱정하지 마시고 그쪽에서 뭐 읍면이고 저기 뭐 팀장도 오래 하시고 하셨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 그래서 읍면 왔으니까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뭐 직접 주시면 좋겠지만 그런 관계가 있으니까 현재 아직 그러니까 이해하시고 더 해주면 좋은데 또 저희가 알아서 그거 할게요. 뭐 저희 뭐 많이 해가지고 여기가 뭐 저기 서울이나 이런 데가 아니고 수도권이 아니고 여기 뭐 좁습니다 사실. 그래서 한 바퀴 빙 돌면 동네 돌면 읍면에 다 됩니다. 여기가 그렇게 넓은 데가 아니에요.
저 보니까 군청에서 고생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저거 싸놓고 뭐 하려니까 얼마나 고생. 또 이제 나눠주려면
오늘 직원들이 하셨나 보죠? 직원들이 하셨나 보죠?
직원들도 나오고 인원이 또 모자라서 저희 자활센터에, 예, 자활센터 참여자들도 붙여서
그럼 워낙 저 양이 많다 보니까 이거 하려고 직원도 또 이제 나눠주려면 또 가져가고 있는데 고생 또 하실 것 같긴 하고. 다른 데보다도 여기에 또 애정을 가지시네요.
혹시 뭐 다음에 좀 기회 있으시면은 직접 한번 해주세요. 코로나 끝난 다음에.
아니 뭐 그거
안타깝게 직접 하고 그런 마음은 압니다.
아니,
저기가 아니 저기 그 과장님 그 저기 우리가 이제 회원들한테 와서 하다 보니까 수령증 있잖아요. 그 우리 총무한테 사인 좀 해달라는데 예, 그거 사인 좀 했어요. 수령했다는 거.
저기 이해는 예, 아유 사실은 얼마 안 나오는데 그래도 이해는 아직 저희도 뭐 어머니도 여기 계시지만 저기 일부하고 다 서로 저거 받을 수 있는데 위험합니다.
코로나 관계로 이해해. 코로나.
아직까지 안심할 수는 없고 특히 어르신들이잖아요. 거기를 직접 담당하지만 이제 그 노인시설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좀 취약해요. 연세가 좀 약하기 때문에 직접 해주셨는데 그건 저희가 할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 농업기술센터입니다.
아, 이리 오세요. 그 저기 수령증 가지고. 오세요. 아, 빨리 오세요.
여기 요새 저기 그 서핑 저기 저기지만 저기 서핑 시작해서 이제 서울 약간 저도 그렇고 그렇지만 친환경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젊은 분들이 조금만 분이지만 인구가 그렇게 많이 안 되고 젊은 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많이
그리고
직접 오셔가지고
시간 가지고 오신 거는 배려가 고맙죠.
네,
우리 이제 최희수 회장님은 26년간 변호사를 하셔가지고 대통령 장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수백 개 완수사부터 다 장관상을 그래서 이제 그 지역에서는 굉장한 이름을 받는 분이고 그렇게 이제 도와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유명한 거야. 뭐 이렇게 막 잘 살면서 오신 게 아니라 없는 가운데서 있으면서 그렇게 베풀고 그래서 지역 서대문 지역에 정말 서울서 워낙 이름이 나 있고 훌륭한 일을 하시니까 그렇게 이제 하신 분이고 이름이 나 있대. 그 지역에 구의원, 국회의원 뭐 있더라고요.
<laughs>
네.
예, 한번 불러주겠습니다. 불러주고 서울 갔다 오면 예. 뭐 제일 알아요. 군대 생활을 해가지고 저 옛날에 수경사라는 군대 생활했는데 잘 모르지만 가끔 가가지고.
아, 이거 양양 도착.
이거 뭐예요?
이거 우리
옛날에 왔다 간 거 보여줘요.
양양.
몇 년도?
2009년도요?
양양 여기 여기서 양양.
2000년도. 2000
2009년도도 있을 거예요.
평창에도
강원도도 2009년도.
주지사한테 편지도 받고 정동수 지사님한테 편지도
이게 좋은 일을 많이 하신 분인데 뭐 이분이 무슨 뭐 정치에 꿈이 있겠어요? 뭐가 있겠어요? 그냥 뭐 정치 꿈이 있는 분도 훌륭한 일이라고 우리가 칭송을 해야 되지만 어쨌든 좋은 일을 하셔가지고 정치에 있는 분. 근데 이분은 그런 욕심이 하나도 없는 분이고 그냥 오직 그냥 이렇게 보면은 뭐 코로나가 걸렸다, 코로나가 아니라 그 코로나죠.
최혜숙 회장님의 삶이 평생이 봉사라는 김주범 본부장님의 말씀에 감탄과 감사의 말씀을 전하시는 양양의 관계자분들.
그러면 걱정을 하세요. 이 나라, 이런 나라 걱정, 없는 사람 걱정, 이런 걱정을 그냥 사신 분이에요. 그냥 평생을 남을 위해서 봉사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순수한 마음으로 봉사하니까 그게 너무
산불 피해도
우리 최혜숙 원장님이 이런 분이시라고요.
빛이 나죠.
됐습니다. 됐어요. 이제 놔도 돼요.
예, 걸읍시다.
네가 더 무거워.
아, 예.
전달하는 거 아까 찍는다.
네네.
민원인 오셨는데.
그래요. 이거.
얼굴 봐요? 어떻게?
네. 아니 아까 이거는 예 드리고 인사하시고 받으시고 네 인사하시고 받으시고 예 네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 됐습니다.
아직도 물품을 정리 배송하고 있는 현장을 찾아 전달식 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양양의 모든 일정을 마칩니다.
네, 됐습니다. 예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달해 주세요. 여기 한번 보시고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다 경제도 어렵고 서민들이 다 어려운 가운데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특히 회장님 몸도 좀 불편하신 것 같은데 이렇게 직접 와주시고 봉사자분들 같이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지원해 주신 물품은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잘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어쨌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예. 대표님 고맙습니다. 어려운데 도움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여기에 오니까 기분이 너무 좋고 잘했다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 회원들하고 같이 와서 이렇게 하니까 직접 보고 하니까 너무 마음이 기쁘고 또 군수님, 부군수님 이하 또 여러 직원들이 협조해 주셔서 이렇게 일 마무리를 잘하고 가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양양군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쉬운 작별을 끝으로 오늘 행사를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봉사를 할 수 있어 기쁘다는 최혜숙 원장님. 원장님의 봉사의 정신은 양양 주민들에게도 우리에게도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